자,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쿡쿡쿡 다시 돌아온.
쿡방! 돌아온 쿡방!
요즘에 강릉에 가면 줄 섰는데도 못 드시는 게 있어요.
네. 아,
그 메뉴가 뭐냐면 바로 길감자라는 겁니다.
길감자요? 제가 그래서 길감자? 뭐죠? 그래서 휴게소 감자인가 생각을 했는데 검색을 해봤는데 뭔가 약간 쫀득한 빵, 떡 같은 느낌이던데요?
네. 네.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는데 뭔가 이 감자전을 기름에 튀긴 그 어, 튀김 종류 하여튼.
아, 아, 그죠?
예, 제가 또 강원도 강릉이잖아요.
네.
이 강릉하면 길감자거든요.
<laughs>
오늘 제가 한번 맛있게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재료 손질부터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자, 우선은 이 감자를 벗겨줄게요.
네.
싹싹싹. 만약에 감자 깎는 거 힘들다 하신 분들은 저보고 도와달라고 하세요. 대신 제가 먹을 감자도 같이 보내주시고.
어.
감자를 다 깎았잖아요. 껍질을 벗겨줬으니까 깍둑썰기로 이용해서 믹서기 갈기 쉽게 탁탁탁 채 썰어줄게요.
네.
항상 손조심.
그죠?
그리고 이 믹서기를 갈 때 여러분들 감자나 이런 게 좀 딱딱하잖아요.
네.
너무 크게 썰어서 넣게 되면 잘 안 갈려요.
잘게 잘게.
예, 잘게 잘게 썰어서 또, 또.
그쵸. 너무 크면 또 잘 안 갈리니까.
예. 자, 이제는 믹서기에 갈아주면 돼요.
네.
이거를. 이거를 당첨이 돼서 받아왔어요.
어, 진짜요?
예.
어디서요?
춤춰가지고 지역 축제에서 엠씨로 갔다가 춤췄는데 이 믹서기를 하나 또 챙겨주시더라고요.
<laughs> 아, 무슨 춤을 추셨길래 또 믹서기까지 받으셨을까?
춤하면 김수영이니까 뭐 웨이브.
얼굴로 춤을 추시는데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자, 이제 넣어서 한번 갈아줄게요.
네. 와우, 건더기 없이 아주 다 갈렸어요.
네, 그리고 나머지 또 넣어가지고 한번 싹 갈겠습니다.
예. 네.
저희가 감자를 다 갈았잖아요.
네.
감자 전분을 넣어가지고 좀 약간 식감 자체를 쫀득쫀득하게 만들게요.
네. 네. 오.
좀 쫀득해지죠, 식감이.
감자 전분 들어가면 쫀득해지는구나. 그쵸? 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휘적휘적 저어주면 돼요.
네.
보면서 좀 반죽이 되게끔.
음. 맛소금.
아, 한 세 꼬집 정도만.
네. 새꼬집.
자, 한 꼬집, 두 꼬집, 세 꼬집 살짝.
<laughs> 네. 아.
튀김가루도 좀 더 바삭하게 저는 만들고 싶어가지고요.
오.
이 튀김가루도 살짝 넣어가지고 같이 할게요.
네.
네, 어, 네 숟가락 정도?
네.
네.
오, 뭔가 조금 걸쭉한 느낌 나네.
네.
어. <laughs> 뭔가 습관적으로 이렇게 <laughs> 드시려고.
죄, 죄송해요.
야, 이 걸쭉한 게 약간 푸딩 같아요? 너무 잘 갈렸다.
자, 해서. 자, 이제는 기름을 부어서 우리 길 감자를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아, 요게 또 그 궁중팬 아닙니까?
아, 아, 공중팬.
라체나.
자, 아우, 이거 때깔 보세요.
이게 폭이 이게 깊고 이렇게 넓고 하니까는요.
예.
아, 약간 이제 막 튀길 것 같은 음식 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한민국의 최고로, 아니 전 세계적으로 코팅력이 제일 우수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도 요리하면서 느꼈는데 달라붙지가 않아요.
예. 식용유 넣을게요.
네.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쫙 튀겨볼게요.
네.
자, 이제 온도가 쫙 올라가면 중불이나 약불에다가 해놓고 이제 딱딱딱 튀기면 돼요.
네.
그 전에 이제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
스피드. 네. 살짝 해야 되는 거 알죠?
네.
밑에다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하시려고.
네.
손. <laughs> 우와.
원래 동그랗게 돼야 되거든요.
수저의 수제비 같은데요? 에이, 근데 모양이 뭐가 중요합니까?
모양 중요하더라고.
중요해요? <laughs> 아, 예쁘게 한번 해볼게요. 한번.
예쁘게 안 되더라고요. 감자칩처럼 된다.
그냥 칩인데요, 칩?
그럼 맛만 있으면 되지 뭐.
그죠?
좀 노릇노릇하게 익힐게요.
네. 이야.
자, 이제 강릉을 대표하는 길감자, 줄을 서서라도 먹지 못한다는 그 길감자 수영이식으로 한번 만들어봤는데, 자, 일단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건져 보겠습니다. 아,
오! 노릇노릇하네요.
네, 되게 바삭바삭할 거예요.
꿔바로우 같아요. 생김새는 꿔바로우인데 냄새는 또 이제 길감자. 이야!
뭔가 호떡 같기도 하고.
과자 같기도 하고요.
어. 자, 케찹 소스 만들어 드릴게요.
네.
케찹, 자, 마요네즈 반 스푼 정도. 여기에다가 킥이 뭔지 알아요?
뭐예요?
설탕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원래 달달함이 진짜 맛있거든요.
역시 먹자랄이.
설탕을
아.
식당용 칠리 소스.
어, 스리라차. 조그만 거부터 먹어볼까요?
아, 안에 비주얼이 장난 아니야.
말캉말캉한데. 네. 어우, 기대되는데? 듬뿍 찍어가지고.
역시 짠 거 좋아해.
네. 음? 오!
소스 맛있죠? 설탕 넣으니까.
진짜 맛있는데요? 사실 기대 안 했거든요. 네. 맛있죠?
야, 진짜 똑같아. 겉은 되게 바삭하고 안에는 되게 쫀득해요. 이게 보시면 이 보여요?
야.
지금 뜯기는 거 살짝 보여줄게요. 보여요?
이야.
쫀득쿠키처럼
칠리, 칠리 맛있을 것 같아. 칠리. 음!
진짜 맛있다. 우리 스릴라차 찍어 먹어볼게요.
저도 스리라차 한번 찍어 먹을게요. 스리라차. 음, 전 좋아요.
저희가 강릉 길감자를 만들어봤습니다. 오늘 어땠습니까?
너무너무 맛있었고요. 제가 기대를 안 했어요. 사실 비주얼은 모양이 뭐가 중요합니까? 맛있으면 장땡이지 진짜 맛있어요. 음.
요즘에 어디 가서 줄 서고 하면 무릎 아프잖아요.
맞아요.
왜냐면 추우니까 무릎이 시리단 말이에요.
음, 음.
여러분 감자 몇 개 사갖고 와가지고 집에서 한 번씩 만들어 보세요.
음.
진짜 너무 맛있는, 아이들도 정말 좋아하는 간식, 그리고 맥주 안주로 최고거든요.
맞아요. 맥주랑 맛있겠다.
예, 꼭 여러분들 올 겨울에는요, 우리 돼슐랭, 아, 우리 길감자 레시피 통해서 꼭 드셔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돼슐랭이었습니다.
안녕!